경제에서 희소성이란 무엇을 의미하나요? 삼, 이, 일. 자원이 한정되어 있어서. 기회비용이란 무엇인가요? 삼, 이, 일. 선택으로 포기한 최고 대안의 가치. 지디피란 무엇의 약자인가요? 삼, 이, 일. 국내 총생산. 인플레이션이란? 삼, 이, 일. 물가가 지속적으로 오르는 것. 한국은행의 주요 역할 중 하나는? 삼, 이, 일. 통화량 조절과 금리 결정. 원달러 환율이 상승하면 무엇이 비싸지나요? 삼, 이, 일. 수입품. 주식에서 배당금이란? 삼, 이, 일. 회사 이익 일부를 주주에게 주는 돈. 한국에서 소비자 물가 지수를 발표하는 기관은? 삼, 이, 일. 통계청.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한국 기관은? 삼, 이, 일. 금융통화위원회. 환율이 높아지면 한국 수출 기업에 보통 어떤 영향? 삼, 이, 일. 유리. 스태그플레이션이란? 삼, 이, 일. 경기 침체와 물가 상승. 한국에서 김치 프리미엄이 생기는 자산은 주로 삼, 이, 일. 비트코인. 블랙먼데이와 같은 주식 폭락 원인 중 하나는? 삼, 이, 일. 프로그램 매매. 한국 경제에서 반도체가 차지하는 수출 비중은 대략 삼, 이, 일. 이십 퍼센트. 주식에서 피이알이 낮으면 삼, 이, 일. 주식 저평가 가능. 외환 보유액이 많은 나라는 환율 위기 시 삼, 이, 일. 강함. 버블 경제란?
삼, 이, 일. 자산 가격 과도 상승. 한국에서 아이에스에이의 장점은? 삼, 이, 일. 세제 혜택. 최근 환율 상승 원인 중 하나로 꼽히는 것은? 삼, 이, 일. 미국 금리 인상 영향. 엔화 캐리 트레이드가 환율에 미치는 영향은 보통? 삼, 이, 일. 원화 약세. 오늘도 상식 퀴즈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춘 개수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